어? 아, 뭐야, 열리는 거잖아? 나 혼자 뭐하고 있던 거야. 도망쳐. 일생. 여기는 시체 냄새가 난대요. 열려? 열리니? 이거 아니니? 위에도 뭐 하나 열려 있었는데? 이거 아니니? 시체 냄새가 난다는데? 시체? 콘크리트에 묻었다? 벽에 있니? 심장 소리? 뭐야? 여기야? <gasps> 두 번째 게임 쉬울 것 같다고요? 어? 뭐야? 그림자구나. 아, 아, 도망쳐. 뭐야, 밖은 왜 빨개? 도망쳐. 두 번째 게임 쉬울 것 같다고요? 그게 맞나? 예, 아, 너무 무서워. 아, 지금 식은땀 흐르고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보여도. 어, 이빨이랑 손가락하고 눈이 있으면 열쇠, 열쇠? 뭔가 구해오라는 것 같은데? 여기 위에서 꺼내면 안, 아닌가? 어, 손가락? 여기 피 묻은 간판이 있는데. 뭐 있니? 여기 클릭은 된다. 어, 뭐야, 손가락. 뭐야, 저 눈 밑에 원래 저렇게 파이 안 돼 있던 것 같은데? 이 안에 다 있으려나? 냉장고 안에도 있나? 냉장고 밑파이? 냉장고에는 없는 것 같고. 이것도 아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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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잠겼어. 저거, 저기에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없나? 없네. 여기가 아니라 저쪽 거실 선반인가? 거실 선반에 벤치 있었던 것 같은데. 근데 그 벤치로 자르기엔 너무 크지 않나? 여기 벤치. 벤치는 안 집어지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열려줘. 이렇게 해줘. 아저씨? 아저씨 눈알 있나요? 에이, 에이, 뭔데? 아니, 알았쇼. 벤치, 벤치. 거실에 벤치. 벤치 집을 수 있어. 아저씨, 이빨 좀 빌려갈게요. 이, 뭐야, 생각보다 안 다니네. 다행이다. 어, 뭐야, 그림 왜 저래? 아저씨, 그림은, 그리고 저거, 역시 여기밖에 뭐가 없을 것 같은데. 여기가 아닌가? 여기 잠겨있어. 아닌가? 지금 벤치 얻었으니까 저 벤치로 마저 다 뜯어내면 됐나? 아닌가? 저기 가는 열쇠를 준다는 건가? 얘 어떻게 하는데? 상유자공은 뜨는데. 어, 알프스키님 어서오세요. 낯선 나겠네요. 여기 혹시 불 켜지니? 안 켜지잖아. 혹시 뭐 이거 가져갈 수 있어? 어, 뭔데? 안 간 데가 있나? 거실 갔고 여기 왔고 아저씨 방 들어가야 되나? 아, 식은땀 나. 미칠 것 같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혹시 화장실? 여기 왜 피바다야? 아저씨 방? 아저씨 방 왜 보이지도 않아? 저긴 아닌 것 같아. 저기 왜 소리 왜 이래? 저 맞는 거야? 아저씨 방 맞는 거야? 뭐지? 여기가 어딘데? 뭐야, 나 어디야? 일단 달려? 뭐야, 열쇠다. 열쇠? 열쇠, 열쇠? 열쇠, 열쇠, 열쇠? 열쇠, 열쇠, 열쇠? 열쇠, 열쇠. 아기 소리? 냐! 야, 애기 우는 소리는 어디서 나는 거야? 소리 이상해. 음, 친구? 눈 왜 그렇게, 으아! 이제 눈 그렇게 못 뜬네. 미안. 난 갈게. 아! 그러지릅니다. 아, 뭐 하셔? 이게 뭔데? 제가 더 무섭다고요? 아니, 내가 어때서? He's stronger in the dark. When you light up the old rooms, it will get weaker and you can get out. This is the key to the box under the ceiling. 어, 그는 어둠 속에서 더 강하다. 너가 모든 방을 밝히면 그는 약해질 것이다. 그리고 넌 나갈 수 있다. 이 열쇠는 천장 밑에 그거, <laughs> 어? 뭐지? 박스를 열 수 있다? 아, 열쇠. 감사해요. 누군지 모르겠는 당신. 이거 열 수 있다는 것 같은데? 어?
어? Nothing to set fire with the candle. 불 붙일 게 없다는 것 같은데 주방에 뭐라도 있지 않을까? 이건가? 또 뭘 찾아야 돼? 불 붙일 거? 불 붙일 게 뭔데? 이거 성냥 아니야? 불 붙일 게 뭔데? 여기 담배 피는 흔적 있으면 여기 어디 뭐가 있나? 음, 해골레몽, 해골레몽. 불 붙일 거 알고 있니? 점점 돌아간다? 모르는구나. 아! 불 붙일 게 뭔데? 또 여기야? 여기 아니잖아. 여기야? 여기도 아니잖아. 우리 올려? 아! 뭐야, 나갈 수 있잖아. 못 눌러? 여기 내려가는 데 아니잖아. 이 문은 뭔데? 밑으로 내려가야 돼? 누가 걷는 소리 들리는데? 도망가야 되는 거야? 여긴 왜 이래? 여기야? 여기 맞는 거야? 그러니까 왜 이렇게 쿵쾅 치는 거야? Try again. You need to lighten. 다시 해봐. 너는 뭔가 밝혀야 돼. 다시 내려가야 돼? 일로 가?
뭔데? 왜 이렇게 문 여는데 뜸들이는데? 또 실패했어? Try again. 다시 하래. 뭔가 규칙이 있나? 여기서 아저씨? 누구 발소리야? 발소리 나는 쪽으로 들어가라는 건가? 발소리 나는 쪽으로 들어가지 말라는 건가? 아, 아, 아. 아저씨 어디로 가야 돼? 나 아까 밑으로 갔잖아. 그래서 이 방 열었더니 다시 하래. 그래서 이 방을 열었어. 이 방을 열었고 아저씨 왜 손만 남았어? 그대는 어찌하여 손만 남으셨어? 못 내려가. 다시 돌아가야 되는 거야? 여기 그 맞았어? 아저씨 왜 손만 잔뜩이야? 어떻게 지나가면 돼, 괜찮은 거야? 지나가도 여기야? 네일 아트라고요? 그거 맞아요? 여기 아니었네 역시? 이 오늘 손님이 좀 많네 네일 아트에. 도대체 몇 명이 온 거야? 그니까 내려가쇼. 왼쪽으로 가쇼. 눈이 있는 곳으로 들어가쇼. 힌트는 모르겠고 그냥 될 때까지 해보라는 것 같은데. 여기 바로 가면 안 되니까 다시 되돌아서 열고. 그러면은 수많은 네일 아트 손님들이 있고 내려가든지 올라가든지 하라는 것 같은데. 올라가? 아까 내려갔으니까? 올라가면 문이 좀 많은데요? 문 너무 많잖아. 이거 다 찍어보라고?
얘가 얘일 리가 없지. 이렇게 되면 나머지 문을 못 열잖아. 다 가짜인가? 어딘데? 그 빨간 문은 아니라며. 내려가? 내려가는 것도 막혀있어. 원래 있던 문을 다시 돌아가? 그것도 아닐 것 같은데. 언제까지 나 찍게 할 거야? 여긴 벽이야. 여기도 벽이야. 여기도 벽이야. 저기도 벽이야. 여기 X가 쳐져 있어? If sounds are heard outside the door, it's better not to get there. 소리가 나면은 가지 않는 게 좋다는데요? 문 밖에서 소리를 들어보라고? 저거는 그럼 꽝인 것 같네요. 뭔데? 불소리? 라이터 소리. 뭐야? 밖에 더 이상 진전할 수가 없네요. 돌아 들어가라는 것 같은데. 아저씨 뛰는 폼도 보인다. 이건 들어오라는 표시겠죠? 아저씨? 아저씨 불 싫어한다면서 그 불을 들고 있는 게, 제가 그거 싫어하시는 거 아니까 제가 회수를 해 가도 될까요, 아저씨? 아저씨? 오늘 좀 잘생겼다. 에헤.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그걸 감히 가져가도 될까요? 빌려 갈게요. 아저씨, 저 가겠습니다. 괜찮겠죠? 저긴 어차피 못 갔었고. 이거 못 뛰네, 이거 든 상태로. 왜 아저씨한테 애교 부리냐고요? 애교 안 부렸는데? 뭐야?
Need to listen. 아저씨? 혹시 이거 동승해야 됐나요? 여긴 소리가 나는 문이고 동승을 해야 하나 보네요. 괜찮겠죠? 아직 그 불 끄면 괜찮겠죠? 아직 저 한 번도 그 옆에서 지켜만 봐주셨는데 그 착한 아저씨겠죠? 아저씨? 그 너무 쳐다보는 게 부담스러운데 어, 그 같이 타서 싫었다면은 먼저 내리겠습니다. 그 내릴까요? 네, 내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친절한 분이셨네. 맞네, 맞네. 친절하셨네. 그러니까 제가 아저씨가 싫어하는 불을 좀 켜도 될까요? 어디 방마다? 이 방? 그 아저씨가 싫어하는 불 좀 켤게요. 저 아기 모양 저건 아직도 부담스럽다. 아, 여기 맞네? 대충 아무데나 누르고 있었는데. 아, 저기 달리기 안 돼. 뭔데요? 여기 왜 방이 빨갈까요? 무슨 일일까요? 여기 있으라는 걸까요? 무슨 일이... 맞아요. 그림 계속 바뀌어요. 무슨 일일까요? 아저씨가 굉장히 커졌네요? 아저씨랑 눈이 마주치면 안 되는 건가요? 혹시? 아저씨한테 좀 그, 여긴 어디야? 나가는 길이 어디야? 여기구나. 아저씨랑 시선이 마주치면 안 되는 건가요? 마주쳐야 되는 건가요? 반대로? 어, 아주, 해골레몽! 해골레몽도 안 보이는데? 아저씨랑 혹시 이렇게 좀 가까이 컨택을 해야 되는 게 맞나 보네요? 놀랍게도? 그게 맞을 줄은 몰랐네. 이세카이 주민이었나? 그니까요. 멀미하는 것 같다고요? 근데 저도 좀 이거 너무 흔들려요. 화면이 너무 흔들려.
또 뭔데? 아저씨 어디 있는데? 아저씨 어느 방인데 이번에는? 요 방인 거야? 아니, 아저씨 어디 있는데? 어? 아저씨? 지나갈게요? 어, 아저씨들? 아저씨들 체격이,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어, 이 아저씨들은 아, 안 괜찮아! 괜찮아. 아, 아. 화장실에도 둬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누구야? 아! 나! 뭐야, 안 죽었어. 뭐야, 누가 불을 꺼셔. 뭐야, 여기도 됐네? 누가 자꾸 불을 꺼. 몇 개 남았지? 두 개? 하나 어디다 놓지? 아, 여기도 방이 있구나. 뭔데? 또 뭔데? 아, 뭔데, 문. 불이 왜 이러는데? 뭐야, 아무 일도 없잖아. 아무 일도 없었다. 아무 일도 없었다. 마지막 아저씨 방밖에 없는데? 아, 아저씨 방밖에 안 남았쇼. 저 방, 이 방, 요 방. 여기? 여기 좀 어두운데? 하고 저 방, 거실, 주방, 창고. 아저씨 방밖에 안 남았는데 아저씨 제가 감히 들어가도 될까요? 불을 끄고 켜고 들어갈까요?
어디다 놔야 될까요? 거실이 좀 넓으니까 거실 하나 더 둬야 되나요? 여기 둘 수 있나요? 여기도 아닌데? 혹시 밖에 방에 둬야 되나요? 밖에 방은 막혀 있는데? 음, 여기가 안 켜져 있어서 그런가요? 혹시 이제 들어갈 수 있을까요? 제가 감히? 켰다. 방심하게 하고 나 놀래킬 생각이지. 뭔데? 뭔 소린데? 아직 긴장감 넘치는데. 나가 빨리. 좀 실언 쳐. 좀 실언 쳐. 좀 실언 쳐. 2층, 어, 좀 실언 쳐. 1층이야. 어, 가랑 같은 그거잖아. 어, 도망쳐. 도망쳐 엔딩. 뭐지? 살아나온 건가? 아, 온몸에서 땀이 흘러요. 뭔데? 왜 게임 멈췄는데? 이러고 끝이에요? 끝인가요? 끝이겠죠? 게임 그냥 끄면 되는 건가?